오하사 11위인 날에 팬싸 당첨되는 여자 나야나 넘버즈인 진짜 사랑해요. 팬싸가 처음이라 친구들 만나서 연습하기로 했어요.
리쿠야! 나 너 최근 지 1주년인데 나랑 1분만 사귀어주라. 자기야. 혼자 있어? 애교 부려줘 그거 너 특히 시온이로 바꿔주세요. 어, 반대쪽. 시온아! 나 너랑 동갑인데 생이 느리거든? 나 너 오빠라 해도 돼? 그럼 야, 당연히 오빠라고 해야지. 시온 오빠 해봐. 시온 오빠. 키스도 적어줘. 시온아 사랑해. 우리 시구하러 또 와, 오빠. 너의 마음에 스트라이크 던지러 갈게.
네, 위시분들이 이제 Q&A 답해주시는 시간 가질 건데 저희가 스킨케어나
귀여워!
안녕하세요. 요 성인 된 거 너무 축하해요. 이런 한국 나이로 치면 대학교 가는데 누나랑 CC할래요?
어, 네.
혹시 누나 첫인상 보고 그 일본어 이름 지어줄 수 있어요?
일본어 이름?
뭐가 좋아?
사키.
사키? 사쿠야랑 비슷하네?
어.
혹시 성인 된 료가 가장 듣고 싶었던 말이 뭐예요?
듣고 싶었던 말? 에, 그냥 귀엽다.
귀엽다? 성인 돼도 여전히 귀엽고. 햄햄이 안녕. 그 좋아한 지 1주년 됐는데 오늘 팬싸 끝날 때까지 나랑 사귀 이름이거든? 그래서 친구들 나한테 마에다 부른단 말이야. 나 마에다 해도 돼?
응.
나 그러면 후쿠이 시집 가는 거야? 나 곧 유학 가게 됐는데 멀리 가서도 리쿠 계속 좋아할 건데 혹시 해주고 싶은 말 있어?
아마 외로울 때 있을 것 같은 내 생각에.
나 더블로도 너무 리쿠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귀엽고 진짜 사랑해.
Same here.
누나 저쪽에 있는데 많이 봐줄 수 있어? 알겠지? 사랑해. 유우시 안녕. 유우시, 저 팬싸 처음 와가지고 너무 떨리는데 혹시 유우시 무대 올라가기 전에 긴장되면 어떻게 해요?
긴장되면 아니 긴장 안 돼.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유우시가 생각하기에 위시에서 제일 귀여운 멤버가 누구예요?
위시 중에서 귀여운
유우시가 보기에 형들도 상관없어요.
다 다르잖아요. 귀여운 뭔가
다 달라요?
귀여운 귀여워 귀여워.
아,
난 유우시가 제일 귀여워.
이거 안녕하세요. 너가 동갑인데 생일 빠른 날 오빠 안 됐잖아. 오빠라 해도.
길?
나 그래서 오늘 기차 타고 왔어. 오늘 뭐 혼자 왔지.
혼자?
나 너 보려고 광주 챔피언스 필드 처음 가봤어.
관심 없는 책임져야겠다. 다음 보러 계속.
나 그리고 잘생긴 사람이 내 이름 불러주면 좋겠는데 flirting 한번 해줄래?
라라고 보라.
기대돼요.
다른데 가지마.
오시온 진짜 무서운 남자다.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너무 축하해.
감사합니다.
나 혹시 성인 되고
일단 1번 팩은 제가 많이 쓰고 있으니까.
오빠.
사쿠야 오빠? 사쿠야 오빠 너무 귀엽다.
귀엽다. 회색.
회색? 언니 벗어? 누나 혹시 손 크기 한 번만. 와.
너무 작은데?
이거 너무해 이거.
고마워요. 다음에 또 만.
다음에 또 올게요. 대영아, 오랜만이야.
오! 오!
사실 꿈에서 봤어.
오랜만에 봤어, 어제. 오늘 올 거란 걸 알고.
잘하는데.
나 언제 봤더라?
아, 진짜. 대영아, 너 입시에서 최장신이잖아. 혹시 누나한테 키 몇 센치까지 줄 수 있어?
나 근데 나 점점 줄고 있는 거 같거든.
어, 진짜? 응.
중력의 영향을 받나 봐.
그럼 누나 못 쫓지?
누나? 누나가 2m 할래? 누나가 나 지켜줄래?
내가 너 지켜줄게.
누나 옆을 절대 안 다닐 거야.
알겠어, 너 내가 주머니에 넣고 다닐게. 나 그리고 나 이 세상 끝까지 한 소절 불러.
어때요?
이 세상 끝까지.
알가, 사랑해. 또 봐. 오늘 봐, 내일 봐.
그래서 딱 클렌징하고 토너 먼저 바르고 그리고 팩을 10분에서 15분 하고 그 다음에 수분크림을 바르고 자면 진짜 피부에 엄청 좋습니다. 아, 일주일에 팩 몇 번 해? 저는 7번 합니다. 진짜 7번 해요. 딱 그게 요즘 제 루틴. 5번은 약간 반짝반짝 빛나고 싶을 때 쓰시면 됩니다. 빛나고 싶을 때?
저도 시온이 형이랑 같은 1번 팩인데 일주일에 그 7번 하신다고 했는데 저는 8번.
오, 이겼는데?
누나 기절.
같습니다. 이번에는 역순을 해서 우리 료님부터 해서 이렇게 번씩 소감, 굿바이 인사 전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이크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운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네, 넘버즈인 많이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저희 NCT WISH랑 넘버즈인 많이 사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CT WISH랑 넘버즈인 사랑해주시고 오늘 집에 가서 푹 쉬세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봐서 일단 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고 일단 1번 팩은 제가 많이 쓰고 있으니까 제가 써야 되거든요, 진짜로. 그러니까 다른 팩 추천해 드릴게요. 3번도 좋고 2번도 좋으니까.
그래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짠! 네, 저희 지금까지
NCT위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잊지 못할 선물 같은 시간을 만들어준 네. 그 사쿠야님 마이크는 주고 가셔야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 순간의 심장 소리와 떨림을 난 영원히 기억할래.
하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뭐 넘버즈인뿐만 아니라 NCT WISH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팬싸 끝나고 기억 휘발되기 전에 실물 후기부터 썼어요. 이거 레알 진짜임. 그리고 넘버즈인에서 퇴장할 때 3번 라인 세트 전원 선물해주심. 저 이제 1, 3, 5번 세럼 다 있는 권력녀예요.
위시야 팬미팅에서 보자. 사랑해.